안녕하세요. 큰일났습니다. 우리나라가 현재 1975년 4월에 월남이 망하는 직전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또 75년도에 캄보디아가 공산화되는 직전의 상황과 똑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는 다음에 연사님이 하시고, 저는 지금 사법부 살인 정책, 사법부를 망하게 하는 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문재인 씨와 지금 김명수 대법원장이 얘기하는 것이 직권남용이니 소위 말하면 재판 거래 얘기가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얘들이 재판 거래를 트집 잡는 거는 바로 전교조 법의 노조를 만들 때 재판한 과정을 지금 트집을 잡는 거예요. 정치 보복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통진당 해체에 따른 재판이 있었어요. 그 재판에 관여한 판사에 대한 정치 보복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명숙 민주당 대표 있을 때 그때 뇌물 받아먹고 재판 걸었잖아요. 그 재판에 대한 판사에 대한 정치 보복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재인이가 국정 1호가 뭐냐면 적폐청산이에요. 미친놈의 새끼가. 그래가지고 적폐청산의 1호가 정치 보복이에요. 정치 보복의 1호가 우리 보수 우파의 상징이고 대한민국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을 정치 보복을 해서 지금 불법 감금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무너진 순간에 와 있는데, 이제는 사법부 독립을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의 사법부, 삼권분립의 한 축인 사법부를 말살시키기 위해서 통진당 해체시켰던 판사, 또 전교조 법의 노조 한명숙의 재판에 관한 판사들에 대한 정치 보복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술 더 떠서 미친 개놈들이 또 있어요. 집권 여당 민주당 특별재판부, 어렸을 때 무슨 뭡니까 교과서에 배웠던 반민족 투기가 있어요. 에? 해방되자마자 바로 건국되자마자 70년 전에 지금 처음이. 그러니까 지금 사법부 내부에 지금 소위 말하면 법의 노조에 재판한 판사, 또 한명숙이 판사, 재판 판사, 또 통진당 해제단 판사들을 죽이게도 되느냐? 현재 판사들은 내부적으로 아무런 죄가 없다고 이렇게 판결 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문재인 씨가 지난 10월 달에 사법부 생일 나가서 뭐라고 했어요? 사법부의 농단을 철결해서 촛불의 혁명으로 사법부 농단을 처벌해야 된다 하니까 그 앞에도 김명수 대법원장 예, 예, 예 하수인 노수한 거 여러분 기억나죠? 그래도 이게 안 되니까 드디어 집권당인 이 민주당이 특별 재판부를 만들어가지고 그 판사들을 모두를 다 죽이고 정치보복하겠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씨가 파리에 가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촛불혁명은 프랑스 혁명과 같다고 그랬죠? 여러분, 프랑스 혁명의 말로가 되는지 압니까? 프랑스 혁명은 처음에 폭력이고 공포 정치고 그리고 왕정이 무너지면서 많은 사람을 집단 학살했어요. 그러자 프랑스 혁명을 일으켰던 로베스피에르 혁명가 주동인물이 우리 촛불 모든 혁명과 반란의 주모자가 누구예요? 촛불 혁명이라고 주장한 사람이 누구예요? 그 사람 역할했던 피에로, 이건 토마스 피에루가, 로버트 피에루가 피에루의 그 혁명가에 가담한 약 1만 명이 왕과 함께 단두대 착하고 다 죽어버렸어요. 목이 잘렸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씨가 프랑스 파리에 가서 파리 혁명을 얘기하고 촛불 혁명을 얘기한 건 뭐냐? 같은 의미로 파리 혁명 때 주동인민 피에로로부터 비롯한 1만 명 이상이 처형을 당하시니까 대한민국의 촛불 혁명의 주동자도 단두대 처벌시켜야 된다는 뜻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 문재인 씨가 파리에 가서 미리 예언을 한 거예요. 맞죠? 여러분, 대한민국 이거 곧 망합니다. 곧 망해가요. 기다리세요. 지금 망해갑니다. 왜냐하면 왜 망해가느냐? 여러 가지 경제 문제 이러면 가장 최악의 경우가 뭐냐면 사법부가 무너질 때 망하는 겁니다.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법부를 살리기 위해서 다 함께 사법부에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을 청와대로 복직시켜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사법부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마지막 박근혜 대통령 주장합시다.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은 반드시 청와대로 복귀합니다. 감사합니다.